반갑습니다. 2025년 8월 28일 목요일입니다. 아니내말은 절대수익의 법칙 시황 데일리 라이브 오늘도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왜 이렇게 격하게 이모티콘을 환영을 해주는 거예요? 자, 국내 주가 지수입니다. 전일 양지수 모두 혼조세를 나타냈는데 하락 종목 우위가 여전히, 여전히 지금 두 달째 하락 종목 우위가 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인데, 여전히 아직 대주주양도세에 대해서 정부에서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도 두 달째입니다. 두 달째 밝히지 않아서 이제 9월 초에 입장 발표를 끝낸다니까, 당정 최종 협의 후에 9월 초에 끝내준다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엔비디아 실적도 지나갔고요. 실적 얘기 뒤에서 자세하게 나눠볼 수 있도록 하고, 일단은 PCE 물가지수 하나 남았어요. 이제 글로벌 매크로 지표 내일 장 끝나고 내일 밤 9시 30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냥 예상치 부합만 하면 됩니다. 상회만 안 하면 돼요. 상회만. 소폭 상회 막 0.1% 상회 정도는 괜찮습니다만 막 대폭 상회 PPI 마냥 그런 식으로 나가면 조금 골치가 아파지는 거예요. 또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감이라 그거는 조금 골치가 좀 아파집니다. 물음표가 좀 뜨는 대목인 거고. 국내 주도 섹터 조선이 종일 강했습니다. 조선. 예. 이제 당일날은 무역협상 당일날은 이제 우리 관세협상이죠. 관세협상 당일날은 제로소멸성 하락을 많이 하더니 이제 한화가 필리조선소 현대화의 인수금액의 50배 7조 투자한다라는 막 후속 뉴스들이 나오면서 수소, 기자재 이런 종목들이 급등하는 모습 보였고, 바이오 개별주 특히 비만약에서 호재가 나오면서 인벤티지랩 호재 나왔죠. 그러면서 상한가 가면서 바이오 투심을 뭐 이끌었습니다. 반도체 일부 엔비디아 기대감에 상승한 모습. 일단 엔비디아 실적 발표 및 PCE 지표 경계감의 하락 종목 우위로 보합세로 좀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지수 자체는 보합이었던 것이 바이오 같은 시총 큰 종목들이 올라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지수 방어가 좀 된 측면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일단 조선 바이오 이런 개별주 등의 섹터에 순환매가 나왔던 하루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이제 개별 테마주가 조금씩 부활하는 듯한 모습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막 모나미도 어제 상한가 이후로 막 그 20% 정도 급등이 나오고, 그러니까 이틀 만에 50%. 이거 옛날 국장 K 국장 모습이거든요. 트럼프가 볼펜을 달라 그랬다라는 소식에 모나미가 상한가 2길 20% 급등, 이런 거 옛날 국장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거 테마주가 이거 슬슬 부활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지금까지 테마주 없어서 좀 재미가 없었지 않습니까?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은 국장이 테마주 뽕맛이 <laughs> 사실 있는 건데 그 테마주가 없으니까는 이제 심심하잖아요, 장이. 그잖아요? 윗꼬리만 맨날 달리고 밀려버리고.
그런 모습이 많았었는데 이제 슬슬 이제 사람들이 봤어요. 모나미의 광기를 봤기 때문에 이거 좀 개별 테마주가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일 해외 시장 상황입니다. 해외 주가 지수 3대 지수 모두 반등 마감했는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장마감 후에 엔비디아 실적 바로 발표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바로 발표했는데 이제 발표됐어요. 좋게 나왔습니다. 주당 순이익 시장 예상치 상회했습니다. 상회했고 순이익도 상회했습니다. 근데 데이터 센터 부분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56%나 증가했어요. 전년 동기 대비 56% 증가. 예? 50% 증가했죠. 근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는데 시장 전망치 413억 달러에는 2억 달러 좀 못 미쳤다. 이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게 좀 주겠죠, 사실. 근데 그러니까 잘했는데 시장 전망치를 하회했다. 이런 정도로 좀 나온 것 같고, 지금 차세대 블랙웰 칩 생산 전속력으로 확대되고 있고 수요가 엄청나다. 블랙웰 실제 판매량이 지금 굉장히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라는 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는데 그게 기대치에 못 미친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시간에서 3%포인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근데 뭐 이거 실적이 안 나와서 빠진 게 아니라 실적이 좀 잘 나왔는데 실망스럽다라는 걸로 빠진 것이라 이거는 뭐 악재라고 보기 힘들죠. 그러니까 무슨 악재라고 보기 힘드냐면은 이제 국내 반도체 산업에 이제 연결될 부분이 이제 반도체가 막 이제 작살 나겠다 막 이런 부분으로 받아들여질 거 아닌 것 같아요. 한번 귀추가 주목됩니다. 해외 주도 섹터는 뭐 거의 다 보합선입니다. 다 그냥 1% 플러스 마이너스 1% 미만의 보합선으로 PC 경계감이죠. 내일 밤에 발표됩니다. PC 경계감으로 내일 발표되고, 자, 해외 정세 유럽 미국 소식입니다. 유럽연합이 트럼프 요구한 미국 공산품 관세 철폐 신속 입법 추진. 자, 일단 우리나라를 포함한 대부분의 나라들은 관세 협상 무난하게 넘어가는 분위기예요. 이제 그렇게 우리 그 2025년 상반기를 뒤흔들었던 4월부터 특히 폭락장을 야기했던 그런 관세 협상 관련된 그런 트럼프의 광기는 일단 이렇게 무난하게 넘어가는 분위기로 종결되고 있는데, 마지막 남은 거 있죠. 마지막 남은 퍼즐은 중국과의 관세 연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 연장이 아니라 최종 합의가 일어나는 게 최종 관문이 되겠습니다. 미국이 인도 50% 관세 발효했습니다. 인도 수출 다각화 피해 업체 지원 나섰다. 그래도 인도가 중국 다음 공급망 국가의 전통적으로 미국 우방국입니다. 근데 50%는 너무 센 거 아닌가 싶은데 장기화되면 물가는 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인도 물량이 굉장해요. 미국에서. 미국 이제 되게 갖고 오는 물량이 지금 25%인가요? 그 정도로 많이 차지하거든요. 5분의 1 수준으로 많이 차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우려되는 부분이 있는데, 자, 이게 장기화되면 물가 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연준 장악 속도전, 트럼프 쿡 후임의 지명에 착수했다. 쿡 이사가 지금 타겟으로 잡혔죠. 꼬투리 잡혀가지고. 이번 주 금요일 나옵니다. PC에 따라서 단기적인 불확실성이 있을 수 있긴 한데 트럼프가 이 정도 스탠스로 나가는 거면 금리는 결국 내려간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트럼프 한국 뭔가 시도하려 했는데 무역 합의 지켰다. 한국 미국 정상회담 이후 트럼프 정상회담 관련해서 잘된 일이라고 밝혔다라는 거예요. 예, 뒷담화 안 하셨습니다. 양국 협상 쟁점 구체적 언급은 안 했고 미국 상무부는 한일 자금 경제기금 추진하겠다. 예, 별 말이 안 나와서 더 안 나와서 다행입니다. 원래 트럼프는 이제 남이 가면은 면전에서는 얘기 안 하더라도 뒤끝 장렬이잖아요. 뒤끝 장렬. 근데 <laughs> 뭔 말 안 했습니다. 그게 호재예요. 그게. 뒷담화 안 깠습니다. 그게 호재입니다. 조선, 미국 재무, 조선업체 지분 확보 가능성 언급, 마스가 연동될까? 베선트 장관 폭스 비즈니스와 인터뷰했는데 엔비디아 가능성 질문에 조선업 가능성. 스콧 베센트 장관이 27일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 반도체 업체 인텔에 이어서 미국 조선업체 지분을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조선업 가능성을 말을 했습니다. 조선업이 가능성이 있다. 이제 엔비디아 관련된 경우는 그 중국산 제품 수출 허가하는 부분에 대해서 15% 그 상납해라. 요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은 좀 법정 대응 예고를 엔비디아 측에서 좀 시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부분 또 애플처럼 또 싸우다가 또 깨갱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거 한번 지켜보시죠. 단독 리스크는 한수원 뭐 웨스팅하우스의 무리한 요구가 합작회사 멈추게 했다. 예, 이거 좀 나온 소식인데 황주호 한수원 사장과 관계자들이 미국을 찾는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관심을 모았던 웨스팅하우스와의 합작회사 조인트벤처 설립이 현지에서 논의조차 이루어지지 못한 것으로 파악됐다라는 건데, 일단 웨스팅하우스가 리스크는 네가 지고 이익만 같이 나누자 이렇게 이런 계약 조건을 막 들이밀었다 그래요. 여러분들 계약서 진짜 잘 써야 됩니다. 계약서 하나 잘못 쓰면은 그게 인생을 파탄으로 몰아붙일 수가 있어요. 그게 그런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계약서를 진짜 잘 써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인생을 살면서 계약서 쓰실 일이 꼭 있을 거예요. 잘 써야 됩니다.
이렇게 계약서를 막 리스크는 네 몫이고 이익은 같이 하죠 이렇게 들이미는데 계약을 덥석 급하다고 한다 그래도 이게 뭐 하면 안 되죠, 이런 거는. 그잖아요. 협의가 이루어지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급하다, 아무리 급하고 뭐 이렇게 좋은 것 같더라도 계약서는 한 줄이라도 꼼꼼하게 읽어보는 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진짜 큰 코를 맞을 수 있습니다. 테슬라 돌아온 머스크 우주 컨테이너선 쌓아올렸다. 스페이스X가 10번 만에 성공해냈습니다. 스타쉽 47분께 대기권 진입했고 지금 모형 위성 8기 순차 방출에 성공했다. 4만 개 저궤도 위성망 초읽기. 지금 저개발 국가에 인터넷 제공되는 이제 스타링크죠. AI 드론 등 전쟁 지형을 이렇게 바꿀 것이다라는. 그러니까 문제가 지금 통신망 등의 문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디 뭐 산에 갔다가 고립되면은 이거 안 터지잖아요, 데이터. 근데 위성 가지고 이거를 다 위성 띄워가지고 지금 어디서든 이게 좀 이 통신망이 된다라고 하면 이거 엄청난 기술이에요, 여러분들. 전쟁을 하는데 통신을 왜 못 쓰냐, 이게 잠깐 좀 too much로 말씀을 드리면 아주머니들 좀 있으니까 이거 이상한 얘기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기술이냐면은 전쟁 나면은 다 이상한 막 무전기 이따만한 거 막 핸드폰 지금 아이폰 시대에 이런 거 들고 다니는 거 왜 그러냐면은 통신망이 마비돼요. 북한이 이거는 다 이제 아는 내용이라 국가기밀 아닙니다. 북한이 이제 전쟁 나면은 딱 그 이제 1순위로 딱 전쟁 나자, 전쟁 선포 뺑땡땡 하면은 시설, 국가 시설 타격, 특히 KT, SK, 인터넷 통신망이 1순위예요. 예? 통신망, 에너지, 이런 그 예? 시스템적인 데 있잖아요. 이런 데 타격하는 데 1순위예요. 이런 게가, 이런 데 무기고 이런 데가 사람 죽이는 게 1순위가 아니라 통신망이 거의 1순위란 말입니다. 근데 이제 스페이스X 위성을 쏴붙일 수 있겠어요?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이거 전쟁 판도를 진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이 기술이 엄청난 기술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아무튼 10번째 시험 비행에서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라는 스페이스X의 그 노력으로 지금 10번째 비행에서 처음으로 위성 모성을 방출하는데 성공을 해냈대요. 드디어. 스타쉽으로 스타링크 위성 약 100기를 단숨에 쏘아 올려서 저궤도 위성망을 빠르게 구축하려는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 야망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지금 우주 테마 같은 경우도 지금 그러니까 이걸로 막 우주 테마가 급등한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만 지금 머스크가 트럼프랑 많이 싸웠잖아요. 틀어졌잖아요. 막 신당 창당까지 얘기 나오고 막 지금은 머스크가 좀 릴렉스 하고 있긴 한데 이런 부분 때문에 좀 테마가 좀 타격을 받았는데 소외가 많이 됐잖아요.
근데 이제 머스크가 다시 좀 트럼프랑 다시 손잡고 이런 부분에, 왜냐면 트럼프의 야망도 이제 화성에 간다는 게 야망이라고, 화성에 반드시 자기 살아있을 때 성조기를 꽂겠다가 숙원 사업이었잖아요. 북한하고 이제 남은 게 다 이뤘어요. 관세도 끝냈고 이제 트럼프가 얘기한 거 남은 게 이제 북한 김정은 얘기, 그리고 우주 성조기를 화성에 꽂겠다. 이거 두 개 정도 남았거든요. 이제 트럼프 시선이 이로 향할 수가 있는데 이거 이루려면은 이거 머스크가 필요한데 왜 싸워가지고서는, 아유 진짜 다 큰 어른들이 말이죠. 엔비디아 실적 예상치 웃던 실적에도 시간에서 3%대 하락하고 있다. 3분기 가이던스도 시장 기대치 넘어섰고 매출도 다 넘어섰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 기대치에 좀 못 미친다라는 이유로 마이너스 한 3% 정도 하락하고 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거죠. 중요한 거는 다 매출, 순익 모두, 그리고 데이터 센터 사업부 매출 전년비 모두. 근데 단 하나 빠진 게 전년비 56% 상승했습니다만 데이터 센터 매출이 2억 달러 좀 못 미쳤다. 요거 하나예요. 가이던스도 시장 기대치 넘어섰습니다. 자, 국내 정세, 노랑봉투법, 미국 유럽 기업도 놀랐다. 불법 파업의 면제부가 이해가 안 된다. 이거 중요한 기사니까 좀 읽어볼게요. 주한 외국기업연합회 코파는 해당 법 개정이 외국인 투자기업의 경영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기 위해서 국내에 진출한 외국계 기업 100곳의 대표 그리고 인사 담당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응답기업의 36%가 한국 내 투자 축소 또는 지사 철수를 고려 중이라고 36%의 기업이 벌써부터 응답했대요. 36%의 기업들이 한국 내 투자 축소 그리고 한국 지사 철수를 벌써부터 고려 중이다. 법안 지금 발효된 지 일주일도 안 된 지금 시점입니다. 36%예요. 36%. 이번 조사에서 외국계 기업들은 특히 쟁의 행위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조정한 노조법 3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평가했는데, 파업 시 근로자의 고의 중과실이 없을 경우에 사용자 측의 손해배상 청구를 원칙적으로 막는 조항. 근데 파업하면은 <laughs> 손해배상 청구를 못하게 하는, 그러니까 그 피해는 그 원천이 고스란히 가지는, 이거에서 좀 기분이 많이 상했다. 현대제철 하청 노조는 지금 정의선 회장을 고소하고 나섰습니다. 노랑봉투법 통과 3일 만에 고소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노조도 바로 계열사 교섭은 이제 네이버가 책임져야 된다. 노랑봉투법 통과 후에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이 표정 보이시죠? 다들 이제 웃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도 막 웃고 있습니다. 다들. 막 결의에 찬 그런 모습이 아니라 다들 웃고 있어요. 국내 대기업들의 외국 대규모 투자가 지금 나오는 중이잖아요. 지금까지는 현대차, 한화, 외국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는 답이 없다라는 반증이겠죠. 이게 트럼프의 투자 약속을 한 영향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이번에 통과된 노랑봉투법 영향도 절대 무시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 어제 한화에서 꼴랑 1,000억 주고 인수한 필리조선소에 7조 원을 쓴대. 7조 원을 여러분들 1,000억 주고 인수했습니다. 필리조선소를. 여기에 7조 원을 쏟아붓는데요. 놀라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 뉴스 보고 오, 7조 원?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셨습니까? 여러분들, 한화에 필리조선소가 그 필리조선소 인수하는데 1,000억 줬다니까? 티코를 샀는데 여기에다가 지금 예? 얼마를 튜닝을 한다는 거예요? 7억 튜닝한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laughs> 티코에다가 마티즈에다가, 마티즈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모닝에다가 캐스퍼에다가 7억 투자한다는 거예요. 튜닝으로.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이해돼요? 근데 저 모닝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제 첫 차가 모닝, 뉴 모닝이었기 때문에 저 모닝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지금 카이엔 타고 다니는 지금도 포르쉐 유저지만은 지금 저는 모닝을 너무 사랑해요. 모닝 비하 아닙니다. 저 모닝 첫 차예요. 아무튼 이게 국내보다도 해외에 훨씬 적극적으로 투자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고, 아무튼 앞으로는 로봇 쪽에 대한 수요가 자연스럽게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좀 가는 중인 것 같아요. 구윤철 대주주 양도세 기준 빨리 결정. 올해 추가 소비 쿠폰은 없다. 주식 양도세 기준 구체적 시점 어려우나 빨리 결정? 아니 그러니까 뭔 빨리 결정이야. 지금 두 달째 질질 끌고 있는 양반이 빨리 결정이라 그러니까 좀 열받는데요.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긴 합니다만 저는 50억 그대로 변함없이 나올 거라고 좀 생각해요. 그냥 30억이든 10억이든 일단 하향되는 순간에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 박살납니다. 박살나고 야당에 힘 실려버립니다. 이거. 그렇게 될 거 알아요, 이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다행히 시장에서도 양도세 불안감이 점차 사그라드는 모습이고, 어차피 간봐도 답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니니까. 지금 정부에서는 괜히 불안감 조성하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결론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지금 뭐가 빨리 결정이야. 지금 두 달도 지금 긴데, 너무 긴데.
초조한 비투개미 8월 반대매매가 올해 최대치다. 일평균 84.9억 반대매매 급등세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늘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지수가 멀쩡한 것 같은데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이거 괴리현상이에요. 지수는. 이거 일부 대형주들이 받치는 느낌이에요. 이거 다. 이거 뭐 횡보 같은데 횡보가 아니라 이겁니다. 이거 지금 하락장이란 말이에요. 지금 진짜로. 그러니까 바이오 같은 이제 2차전지 같은 애들이 버텨주고 잘 보세요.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 이게 이렇게 우횡보잖아요. 지금 오르락 내리락 우횡보잖아요. 우횡보, 박스권 우횡보처럼 보이는데 이게 보세요. 잘 보세요. 코스닥 시총 상위들 리가캠, 알테오젠, 바이오 3대장입니다. 바이오 3대장 차트를 우리가 보면 딱 답이 나와. 알테오젠, 이거 좀 빠지긴 했습니다만 이거 신고가예요. 이거 신고가예요. ABL 바이오. 이렇게 얘네가 2차전지 코스닥 2등. 뭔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시총 상위 종목들 있잖아. 2차전지 바이오 그 두 개가 이거를 빠쳐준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얘네가 오르는데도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얘네 시총 1, 2위 얘네 업종이 섹터가 신고가 올랐어. 근데 지수가 우행보다? 그러면은 얘네 빼고 다 빠졌다는 얘기야. 손에 손잡고. 그러니까 이게 힘의 균형이 2차전지 바이오는 오르고 나머지들은 내려서 횡보 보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 힘든 장이 이어지는 게 맞다니까 지금. 이게. 그러니까 바이오나 2차전지 빼고는 다 엄청나게 힘든 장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언제? 두 달 동안. 이때 이제 6월까지는 분위기 좋다가 이제 상법 개정하고 막 다음에 막 다 이제 분위기 좋다가 이제 갑자기 대주주양도세 나온 이날부터 공교롭게도 지금 두 달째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수는 지수 오르는데 왜 난리야? 정부가 value up 해준다 그래서 지수가 이만큼 올랐는데 왜 대주주 양도세 때문에 지수 안 올란다고 막 징징거림? 이거는 진짜 무식한 소리 하는 거죠. 무식한 소리. 예? 이게 횡보 빼는 거는 코스닥 지수는 지금 2차전지 바이오 얘네는 오르는데 나머지들은 다 밀리니까는 일부 종목 빼고 그러니까 보합이 나오는 겁니다. 보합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10개 중에 8개가 내리고 2개만 오르는 거예요. 지금 이 현상을 알아야 됩니다. 네.
이래서 주식을 아는 사람이 수장을 해야 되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주식을 엄청 잘하는 사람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조선도 one pick으로 고르셨잖아요. 그 인사이트 엄청난 거예요. 정치인이 조선을 one pick으로 작년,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나가기 전에 그 인사이트 엄청나게 좋은 거 아닙니까? 조선을 딱 찍어갖고 그 섹터를 조선에 막 몰빵 투자하셨다는데 대통령 당선되기 전에. 그 주식을 잘하는 사람을 이렇게 좀 이런 데 앉혀야 되는데 주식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막 이런 자리에 가니까 답답한 정책들만 계속 나오는 거지, 주식시장에. 자, 아무튼 요런 거를 깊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는 오르는데 반대 매매가 최대라고? 요거에 대한 궁금증이 완벽하게 해소가 됐죠. 요런 부분 때문에 그래요. 나머지는 다 내리고 있습니다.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수만 멀쩡해 보이는 거지. 진짜 힘든 장세입니다. 한은 기준금리 결정 디데이1, 인하냐 동결이냐, 이창용 총재의 선택은 이거 내리면은 부동산도 부동산인데 지금 거의 1,400원에 육박해 있는 환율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힘들어요. 스테이블 코인 STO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9월 국회 소위 논의로 연기됐다. 스테이블 코인 법안은 지금 글로벌 트렌드에서 미루면 안 되는 법안으로 보이는데 일처리가 시원시원하지 못합니다. 아무튼 일정 나왔으니까 이거 일정 맞춰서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죠. 한국 디스플레이 3년 만에 매출 100억 불 찍었다. 하반기 이거 그 결론 나오기 전까지 하반기는 미국 ITC 영업비밀 침해 소송 예비 판결 승소 등 기술적 강점을 지닌 우리 기업의 우호적인 여건이 마련되고 스마트폰 시장의 견조한 흐름 그리고 IT 자동차 등 OLED 채택 증가로 긍정적 영향이 예상된다. 이제 하반기 결론 나오기 전까지 아직 살아있는 재료고, 이게 여러분들 디스플레이가 TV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제 모든 embedded 장비에 다 들어갑니다. 그죠? 자동차 패널부터 해가지고 이제 다 디스플레이가 커지는 추세잖아요. 이제 디지털로. 이제 차에 뭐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 다 이제 그 고집 똥고집 부리던 포르쉐도 이제 바늘 버리고 이제 여기 다 디지털입니다. 다 디지털로 다 들어가요. 이런 거 다 디스플레이 들어간단 말입니다. 이런 게 다. 로봇도 이제 액정에 디스플레이 들어가죠. 다 디스플레이 안 들어가는 게 없어요. 이제 표기되는 모든 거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 아무튼 하반기에 이거 미국 ITC 이거 소송 이거 결론 나오기 전까지 아직 살아있는 재료입니다. 디스플레이도. 마스가 시동 HD는 한국 군함 생산 거점 확보, 한화는 미국 조선소에 올인한다.
그리고 어저께 좀 장마감 무렵에 좀 소식이 나왔는데 HD 현대 이제 중공업 미포 합병한다라는 이거 얘기가 나왔는데 현대 미포 마스가 전초기지로 활용한다 이런 소식도 나왔고, 어제 NXT에서 거래 정지돼서 오늘 바로 거래 재개죠. NXT에서 결판 날짜 아니면 본장 개장 이후에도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질지는 봐야겠는데 이제 와서 따라가는 거는 조금 물음표입니다. 삼성전기 은밀하게 만난 두 명의 CEO, 현대차 휴머노이드에 삼성 눈 장착하느냐. 삼성전기 보스턴 다이내믹스 CEO 첫 회동이다. 장덕현 삼성전기 대표와 로버트 플레이터 보스턴 다이내믹스 CEO가 지난달 말에 이제 삼성전기 수원 본사에서 전격 회동한 것으로 이제 뒤늦게 밝혀졌다라는 건데, 양측은 휴머노이드 로봇을 비롯한 차세대 로봇 분야에서 협력 가능성을 집중적으로 논의했대요. 이제 우리나라도 중국이 너무 앞서 나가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슬슬 휴머노이드 이제 대량 양산 체제로 넘어가는 그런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중국의 속도전, 중국의 휴머노이드 속도전, 그리고 우리나라 노랑봉투법 대장 테마로 지금 발돋움하고 있잖아요. 로봇 계속 눈여겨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 저는 텔레그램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